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너무 핫한 발렌타인 16년 스몰 배치를 가져왔습니다. 발렌타인은 너무나 유명한 위스키죠. 조니워커와 더불어 특히 한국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블랜디드 위스키입니다. 이 발렌타인의 키 몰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바로 글렌버기 증류소인데요. 글렌버기 12년은 제가 리뷰도 했었고 신동엽 님이 유튜브에서 말해서 굉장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저도 굉장히 맛있게 마셨어요. 개인적으로는 12년급 싱글몰트 중에서 최상위권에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글렌버기가 12년, 15년, 18년 이렇게 출시되어 있는데 이번에 16년, 그것도 CS가 한국 한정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역사상 이런 경우가 없고 처음 진행하는 케이스라고 하는데요. 드디어 우리나라가 조금은 위스키 업계에서 인정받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 글렌버기 증류소의 발렌타인 16년 스몰 배치는 싱글 몰트입니다. 글렌버기가 왜 발렌타인의 이름으로 계속 출시됐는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마케팅적인 측면이 강할 것 같아요. 어찌되었건 며칠 전에 이 발렌타인 16년 스몰 배치가 출시되고 시음회에 유명한 유튜버 분들께서 대부분 가셨더라고요. 저도 다음에는 초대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영상에서도 평이 굉장히 좋아서 저는 CU에서 풀리자마자 예약해서 구했습니다. 19만 9천원에 구매했고요. 가져오자마자 오픈해서 맛만 본 상태입니다. 고소하고 초콜릿 향이 기억에 남는데 며칠 지났으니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면서 마셔보겠습니다. 특히나 이 발렌타인 16년 스몰 배치 영상이 2025년 1월 1일에 등재가 될 예정인데요. 새해를 맞이하면서 한국 한정판 위스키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발렌타인 16년 스몰 배치, 글렌버기 증류소 한국 한정판 CS 제품. 케이스에 다양한 설명들이 굉장히 많이 적혀 있어요. 특히나 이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수많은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오직 40개의 선택된 cask를 섞어서 CS로 담았다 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특징적인 노트들도 적혀 있는데요. Red apple, homemade blackcurrant jam과 망고의 달콤함, 꿀과 밀크 초콜릿, 풍부한 바닐라, 아메리칸 오크에서 나온 ginger and cinnamon spice의 노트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니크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그만큼 신경도 많이 쓰고 특별한 위스키라는 의미겠죠. 이제 마셔보겠습니다. 700ml에 59.8도 cask strength입니다.
자, 색부터 보시겠습니다. 색은 전형적인 황금빛입니다. 엠버 향이 도는 진한 황금빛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레그가 정말 진합니다. 떨어지는 모습이 물처럼 쭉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찐득찐득하게 벽을 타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은 초콜릿 처음 뜯었을 때 뜯자마자 나오는 초콜릿의 향과 아직 푹 익지는 않은 열대과일의 냄새가 올라옵니다. 그 사이에 살짝 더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일단은 초코 향이 점점 더 진해지고 있고, 이제는 정말 노랗게 익은 파인애플이나 망고의 열대과일 향이 함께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맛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먹자마자 꿀과 초콜릿 맛이 가득하고 그 다음에 애플파이의 느낌이 있습니다. 애플파이가 사과가 가득 졸여져서 사과 잼 같은 느낌 보여주고, 파이 반죽에 들어간 빵 굽는 느낌과 이제 buttery한 느낌들이 함께 느껴지는데요. 굉장히 진합니다. 그리고 도수도 59.8도인 만큼 강렬하게 그 맛들이 다가오고 식도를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선명하게 느껴지는데, 그 느낌들이 굉장히 뜨겁고 약간의 스파이시가 있는데 나쁘지가 않습니다. 목에 뜨거운 느낌이 남아있는 게 향과 맛을 지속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강하고 바닐라 맛도 느껴집니다. 마시면서도 계속 맛과 향이 다채롭게 변화가 돼요. 굉장히 복합적인 복합미를 보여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풍부하게 buttery한 느낌, 그리고 과일의 단맛, 초콜릿, 애플파이 이런 류의 노트들이 확 오니까 너무나 만족스러워요. 풍부하다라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리는 위스키입니다. 이게 한정판 제품이라는 게 굉장히 아쉽고 배치로 얼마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몇 병도 쟁여놓고 마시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맛과 향을 보여줍니다. 가격도 이 정도의 맛이 20만원 정도라고 하면은 제 생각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CS 위스키를 10만원 이하로 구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드물 뿐더러 10만원대라고 하면 맛과 향이나 어떤 품질적인 그런 것들이 나눠지게 되는데, 글렌버기 16년 스몰 배치 같은 경우는 1,000원이라는 가격이 저 아까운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하실 수 있을 때 구해서 맛을 보시면 언제 마셔도 좋고 그리고 어떤 음식이랑 페어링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상은 해줄 수 있는, 음식 맛에 밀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진한 좋은 노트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위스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지나서 향을 다시 맡아봤는데 향에서는 이제 몰트 향이 조금 더 올라오고 초콜릿 향은 점점점 진해집니다. 그리고 바닐라, 약간 어떻게 표현하면은 버번 위스키에서 느껴지는 느낌도 같이 느껴지고 있어요. 안에 전체적으로 약간 굴리면서 마셔봤는데요. 초콜릿이 입안을 휘젓는 느낌이에요. 핫초코를 먹었거나 아니면 위스키 들어간 초콜릿 같은 거 먹었을 때처럼 굉장히 풍부한 초콜릿 맛이 나는데 입안 전체에서 그 잔향들이 쭉 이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오늘 발렌타인 16년 스몰 배치 캐스크 스트렝스 글렌버기 증류소 제품 함께 마셔봤는데요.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뭐 여러가지 수식어를 다 붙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만족스러운 위스키입니다. 한국 한정판이라는 것도 그렇고 cask strength라는 부분도 너무나 매력적인 부분이지만 이 맛과 향 자체가 그냥 너무 좋아요. 품질 자체가 굉장히 좋은 위스키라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드시자마자 느낄 수 있는 그런 특징적인 노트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줘요. 특히나 어떤 초콜릿 향이 강한 위스키들이라면 일반적으로 쉐리 계열 위스키들이 많은데, 보통 쉐리에서 초콜릿 향과 커피의 향, 포도향 그 정도가 조금 더 많이 부각이 되고 다른 부분들은 적당히 그냥 뒷받침하는 정도로만 있는데, 이 발렌타인 16년 스몰 배치 같은 경우는 초콜릿이라는 노트가 굉장히 강하게 존재하면서도 쉐리가 아닌 버번에서 느껴지는 바닐라나 꿀이나 애플파이 같은 그런 느낌들이 같이 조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구매하셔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발렌타인 싱글몰트 16년 글렌버기 증류소 스몰 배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